야, 애교형.
너 이제 뭐 할 거임? 진성준 왜 또 가출함?
진성준 쫓겨났음. 얘가 밀어내기 했음.
<laughs> 아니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빼버림?
칸이 밀어내기 해서 지금 리라 바퀴드 베블 리라 집으로 다시 가버림.
진짜? 지리네?
진상용 말고 칸상용으로 다시 가야겠네. 시작, 우리 라면이나 하나 끓여 먹자.
그거 없는데?
따모리 투표는 받아야지.
계란?
가서 사와야지. 편의점 내려가서.
아 에버지 그냥 먹으면 안 돼?
안 돼. 계란이야. 계란이 있어야지 인간적으로. 칸또까지 끓이게 해가지고. 동아 라면 먹을 좀 이따 물어볼게요. 저 이거 먹을 거야. 저 기생충년.
잠시만 라면 뭐 있는지 보고.
있어. 내가 봤어. 시연 내가 봤어.
진순이잖아.
진순이 맛있는데? 진순이 왜 무시하는 거임? 성태형도 집에 오가니까.
야! 안 돼, 시켜 먹어.
왜요?
진순이밖에 없어.
아, 나가서 사오면 되지. 편의점 가가지고 계란도 사올 겸.
아 나가 싫어.
그러면 자, 역할 분담 됐다.
무서워. 무서워.
역할 분담. 내가 사올 테니까 너가 해. 됐지?
아니지, 끓이는 거는 가위바위보 해야지.
나는 괜찮아. 하지만 이걸 방송을 보는 사람들이 불편해. 뭐? 사오는 것도 남자가 사오고, 끓이는 거 가위바위보 해?
그거 시켜 먹자고.
싫어 그건. 그냥 김동아 기다렸다가 김동아랑 셋이서 시켜 먹고 싶어?
파이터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응.
난 라면 먹고 싶어. 1대1. 김동아 의견 물어보고. 야 김동아 끝나면 빨리 와봐.
아, 그럴까요?
얘 저 방송할 수도 있잖아.
오케이, 그러면은 알아서 잡아주세요. 저 먼저 가볼게요.
섬나라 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 새끼야.
뭐야?
상호님은 비글즈 팀 맘에 드셨나요?
뭐야?
아니 방송 왜 이렇게 빠름?
쿨한데?
동아씨, 아 일로 와보세요. 앉아보세요.
앉아.
지금 진상용 해체됐고 칸상용이 지금 <laughs> 저희가 지금 결성됐거든요.
아, 그렇죠.
밥을 먹어야 돼. 배고프잖아 솔직히.
나 지금 출출해.
아, 나 출출하단 말이야. 딱 지금 감성 뭐야? 라면이잖아.
아, 라면 너무 좋다. 엄마 끓여줘.
내가 사오겠다 했거든 지금.
어.
아니 근데 계속 시켜 먹지. 이게 말이 되냐 동아야? 어? 남자가 지금 어? 나는 불고기 버거 세트에 음료수 한라봉 슬러시요.
큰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한시 진성준을 또 주면 어떻게?
아빠는 불고기 버거 단품 뭐임? 엄마 관종임? 우리 엄마 방송 보고 있네. 너 오면 정하기로 했어. 시켜 먹을래? 라면 끓여 먹을래?
아니, 우리가 엄마 없는 사람도 아닌데 엄마가 라면 끓여주면 우리 너무 좋지.
야, 라면 진순이밖에 없다고.
갔다 와.
아, 근데 나 라면 먹기 싫고 나 좀 든든한 거 좀 먹단 말이야.
끓여주는. 아, 라면 먹어 그냥. 라면 맛있잖아.
나 혼자서는 라면 먹을 수 있는데 딴 거는 나 혼자서 못 먹는단 말이야.
아, 그냥 먹으셈.
솔직히 이렇게 싸우면 난 모름. 나 그냥 한 발자국 뺨. 이런?
아, 싸우는 거 아니야. 의사소통이야.
아, 근데 나는 엄마 편이긴 해.
너는 힘 실어줘야지 임마.
아, 왜냐면은 내가 진짜 가정살 얘기하지만 아버님이 일찍 여의어가지고 난 엄마 편이야.
야, 애교형 김밥 시키셈. 김밥에 라면 먹자.
송마마
어!
인정?
호호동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거 시원하다.
존나 시원하잖아 그냥.
이거는 진짜
동아야 비글즈 팀 상대해본 사람으로서 평가전에 보다 냉정하게.
인정? 그러니까 분식 같은 거 시키고 분식에다 라면을 그냥 끓여 먹는 거지.
이번 건 진짜 솔로몬이었다.
이거는 그러면 나 계란만 사올게. 빨리 가서 나 3분 컷 3분 컷.
계란 있을걸?
계란 있어? 아, 와 씨.
사실 모르겠어.
먹기 싫어가지고 지금 거짓말하고 있었네 보니까.
근데 형 방종하면은 싸대기 맞는 거 아님?
아이, 주도권 꽉 잡고 있는 거 안 보여?
엄마 표정 너무 안 좋은데?
그냥 집안에서 그 기싸움이 이렇게 기가 안 보여?
와.
내 쪽으로 이렇게 좀 치우쳐 있는 기 안 보여?
그러니까 이런
계란 있는데 진순이에 계란까지 넣으면 더 맛없는 거 아니야?
너무 안 좋은데 이거. 그건 맞지.
진순이 먹어줄 테니까 그냥 진순이가 먹어도 돼.
그건 조금 거절하고 싶네.
와, 진짜 형 진짜 철벽이다. 미친 주소. 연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아니 그럼 동아야. 아니 이기적인 게 아니라 여러분들 라면에 계란은 필수 아닙니까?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라면에 계란은 필수인데 진순이에는 필요가 없어.
그림자 복도 칸 데리고 하자고. 쟤는 공포게임 잘해.
그래 그래서 나도 양보해가지고 지금 다른 라면을 사오겠다 그러잖아.
아니 근데 내가 진순이 양보했으니까 너도 계란 양보해가지고 그냥 진순이만 먹자고. 서로 양보가 안 돼?
사다리 타셈.
아니야 약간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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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우와.
아 그러면은 알았어.
해줄게 해줄게.
와, 나 이거 처음 봐 이런 거. 와, 보살이다. 나 했으면 진짜 싸대기 때렸어.
뭐야?
절로 절로.
저 이름
자이로.
진순이 얘기하다가 진순이 이름인 줄 알았네. 인정.
뭐 김밥 뭐 먹을래?
김밥 야무진 참치김밥으로 가야지. 아이 뭘 보나? 야, 참치김밥이지 김밥은.
그래 참치김밥 올인 때려?
아이 우린 때려야지.
진짜 정중하다. <laughs> 아니 메뉴 단일화 뭐임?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김밥은 참치김밥 먹으려고 시키는 거 아니야?
마요네즈를 별로 안 좋아하게.
그러면 돈가스 김밥 이런 거 골고루 시킬까?
시원하다.
아니 돈가스 김밥은 그쵸 돈가스를 시키면 되잖아. 그럼 김밥에다가 돈가스를 넣어서.
아니 아까 김밥을 먹는다며.
알았어.
킹 스팸 김밥?
와.
그거 진짜 스팸 아니야. 그거 구라 스팸이야.
아니,
나 스팸 김밥 들어가는 거 치고 나 진짜 스팸 넣는 거 본 적이 없음.
그래요.
그냥 참치김밥 시키세요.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내가 싸대기 때리고 시켜.
라면에 계란 넣고 참치김밥
참치김밥을 시켜주세요 진짜로.
아니 왜 싸대기 때려도 돼?
정배인데 모름?
참치김밥. 그리고 나는 좀 순대도 있었으면 좋겠어.
무뽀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간 많이.
찡얼거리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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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여기 순대 안 팔아.
순대 안 팔아?
근데 형 진상용 막상 뭉치면 뭐해?
우리 뭐 새벽에 그냥 남의 집 가서 밥 얻어 먹으러 다니고 그랬어.
공포 게임하고 그냥.
근데 애초에 이 둘이 공포 게임이 돼?
야, 진성준이 겁 존나 많아.
성준이 형 근데 진짜 생각보다 겁도 많고.
그냥 겁이 많아서 얘 보고 도망간 거 아니야.
야, 너는 근데 어떻게 밀어내기 했냐? 너 야무지다.
아니 왜 나 페루라로 만들려고 와?
이 새끼.
엄마 미안해, 싸대기 때려도 돼? <laughs> 아니 나 그런 쌍놈의 새끼로 만들지 말아줘.
눈이 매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너 군대에서도
아 근데 원래 대대로 형 판타지물 같은 거 보면은 엘프들이 오크한테 밀려가지고 인간한테 도움 청하는 그런 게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상호야 너 3cm냐?
아, 그거 맞긴 해.
있어. 딱 그런 느낌이지.
바로 리라집 가서 도움 청했더라 지금 보니까.
와 근데 이게 보통의 연애인가?
왜?
난 여자친구한테 너무 잘해주는 것 같은데 이거 보니까.
왜? 너 어떻게 하는데?
나 진짜 나?
메뉴 선택할 때.
나 메뉴 선택보다는 일단 매일 난 모닝콜 해주지.
아 구라치지 마.
와, 여자친구는 무슨 죄냐?
또 할 담당해.
일어나자마자 네 목소리 들어야 돼?
자기야.
어, 저 쉣! 어, 쉣!
아니 반응 뭐임?
얼굴 가리고 목소리만 들으면 칸이 더 좋음.
보고 싶네 하면 가서 얼굴 한번 쓱 보고 오는 거지 그냥. 아, 얼굴 가리고 목소리만 들으면 그럴 것 같기도 하다.
자기야. 왜 칭얼거려?
아, 근데 얼굴이 생각나서 족같아.
인정. 이미 얼굴 봐버려서 안 되겠다.
어.
자기야.
상호173cm님
다 걸렸는데 칸한테도 안 되네 유유.
아니 우리 엄마는 왜 갑자기 시연이한테 이렇게 음식을 시켜달래? 전화해봄.
여보시오?
엄마!
왜 빨리 안 시켜주냐고.
왜? 아니 안 잠?
우리 아침 새벽에 3시부터 나와서 일하는 중이야.
왜?
혜순이 누나가 주문을 300만 원어치 받아왔어, 어디 가서.
와우!
이후로
엄마 내 옆에 보여 남자애?
남자애 칸이래매?
아니 얘가 얼굴이 나보다 낫대 엄마. 이게 말이 돼?
걔네 있잖아, 귀염상이더라.
어머님 안녕하세요.
어냐, 잘 있었어?
아, 그럼요 어머니.
아니 뭘 잘 있었어 처음 보면서.
니는 잘생긴 얼굴이고 걔는 귀염상.
아이고 어머니 죄송한데 오빠
<laughs> 오빠라니 우리 엄마 팩트만 얘기하는 사람인데. 어, 이게 너야?
나야.
아, 구라치지
야, 이게 너야?
아, 나라고.
마.
아니 봐봐, 나 그냥 살만 빼면 되니까. 난 일부러 관리를 안 해. 여자친구 불안해할까봐.
아, 이때가 패드리퍼 시절 아님? <laughs>
이거 마이크 좀만 꺼보세요.
아 죄송함. 아 죄송함.
아, 그러면은 일단 밥 올 때까지 나 잠시 여자친구한테 good night 전화 좀. 그래도 이제 잘 자라고 또 얘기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우 쉣.
또님 별풍선 10감사합니다.
어우 더러워. 시연?
어?
김동아 중딩 때 잘생겼음 공포게임하자 공포.
<laughs> 아 다녀오세요.
아니 근데 여기 커플이 진짜 아 소름 돋는 게 뭐냐면은 둘은 6년 오래 사귀면서 싸운 적 없냐고 물어봤는데 없대.
자유랭 가다가 한번 내가 붙여지.
애교형 붙였는데?
내가 맨날 져준다니까? 시연이가 이제 나한테 한 번씩 감정이 격해져서 빠바바바박 얘기할 때가 있지만, 하지만 이제 박수도 알지. 맞들어야 난다고. 나는 그럴 때 싹 피해버리지 그냥. 이런 게 진짜 현명한 남자라니까 진짜. 이런 걸 배워 동아야.
진짜 형 그거 연애하는 거 보고 배우면 나 헤어질 것 같은데?
자, 야, 이 숟가락이 없네.
오프족장 껍질님 별풍선 10개
숟가락 가져올게.
내가 줄게.
감사합니다. 칸형 지금 팀 어떤? 느낌 있어?
뭐야? 주도권 꽉 잡고 있잖아 그냥.
잡혀 사네?
아이 그럼.
형 봐.
칸아 저건 잡혀 사는 게 아니라 교용이가 착하고 남한테 잘 베푸는 거야. 그럼 칸 여친은?
아, 애기야.
내 여친? 나보고 잘생겼다고 해줘.
조금 정상은 아야. 조금 정상은 아야.
아, 사례 들려서. 아, 이거 먹고.
와, 나 방송하면서 울 날이 있을까?
있지, 군대 가기 전날.
형 군대 가기 전에 울었어?
근데 군대 전에 실감 안 남.
유천 408 공선 10개 감사합니다.
형 군대 가서 첫 전화 누구한테 했어?
동아형 김구라 따라 개그맨 닮았어요.
전화 딱 했거든? 그때 아마 살면서 제일 많이 울었을걸?
와.
자기야, 밥은 잘 먹고 있어.
야, 언제 그랬어?
아유, 아 근데 내가 녹음해놔 써야 되는데 진짜로 그때 처음에 좀 울컥하긴 해.
오프족장 커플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솔직히 나도 이제 눈물 흘리면서 눈에서 눈물은 나지만 왜 울어?
이마준 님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살짝 그런 느낌으로 하긴 했지 진짜.
칸님 롤드컵 우승했으면 킹.
님들 국물 저 먹어도 됨?
아, 라면 잘 끓인다.
알겠습니다.
야, 그냥 같이 떠먹어.
안지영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 진짜 혼자 먹음?
아, 진짜.
상호형 다음 풋살은 언제 해?
아니 다 먹은 거 아니잖아. 있잖아. 아이
아!
아!
위주로 좋은 탑챔 추천 가능하실까요?
아, 진짜 나 김밥이랑 국물 먹으려고 했는데.
아, 국물 있잖아, 먹어.
그니까 그냥 식사해줘.
찌로이님 별풍선 10개 애교용 다리
그냥 맞박 대셈.
아, 됐어.
보니까 운동 등록한 돈 살살 녹는
아이, 됐어. 여기 국물 안
여기
것 같네.
먹어.
이미 형침 다 묻어있잖아.
아니 키스도 한 사이인데 왜 그럼?
나랑은 안 했잖아. 뭐 하자.
아 씨발. 아, 족같은 소리 하지 마.
야, 하고 내가 하고 나도 먹음.
아 그냥 먹으셈. 너 혼자 먹으셈. 이거 우리 둘이 먹음.
이거 먹고 싶은데. 왜 계란도 있어?
근데 칸 얼굴에 키스 박을 수 있냐?
몇 개 가능?
200만 개. 아 200만 개 받으면 우리 아파트 살 수 있거든?
이게 막 키스?
아 키스는 못해.
조카쌤 나도 안 함.
아 씨발 키스는 못함 진짜.
200만 개면 나 <clears throat> 이상호 외무도 함.
칸 여드름 짜주기 미션 통과 해.
그러니까 아니 200만 개, 아니 200만 개가 야, 니 집 개 이름이야?
아 지랄하지 마. 아 짜증나게 하지 마 진짜로. 아우.
나 200만 개면 이상호 외무도 함.
아 난 못함. 아 씨발 족같은 소리 하지 마셈 진짜.
야, 뭐가
아 존나 짜증나. 짜증나. 아 개더러워.
2억인데 진짜 안 해?
아 안해 안해.
그럼 성준이 형이면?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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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성준이 형이도 안 해?
응 안해 안해 안해.
나 성준이 형이면 10,000개여도 함.
아 짜증나.
나는 상호 형이면 나 비상해.
아니 미친놈 같아 진짜.
<clears throat> 아, 나도 아 발기된 거 뭐임? 아, 미쳤어?
왜
이상한 소리 하지
정관장님
아, 미쳤음?
마세요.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개소리야.
야,
진짜야?
아니야 아니야.
박수는 몇 개면
아니, 웃으라고 한 말이지.
아 그래?
나 벌써 두 번 씻었다니까?
씻었어 진짜로? 아 뭐야?
예?
아 뭐.
아, 냄새 맡아보지.
아 싫어. 아 싫어 진짜.
아, 진짜 진짜.
아 쟤.
아, 진짜.
아 그, 야 가위바위보 진 사람 맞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씨발.
아 잠깐만. 왜?
아,
찌에 찌에 빠 빠이빠이 묵. 어.
지랄을 하네. 아니, 아니 씻었다고.
자, 저쪽 가서 우리 맞다. 왜?
사실 구라임. 사실 3일 동안 안 씻었어.
롤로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니, 장난치지 말고.
눈물 내 친구 뭐야?
어, 눈물 나는데? 야 우는데?
집에 있는 샴푸도 감았다니까?
이브라.
아! 입덧이네. <laughs> 아니, 나 감았다고. 아, 나 감았다고.
오케이. 야 일단 우리 좀 치우고 자자. 나 지금 너무 피곤하다 얘들아.
아, 와, 여기서 보니까 진짜 쓰레기장이다 여기.
이응차. 맞지? 근데 여기 강아지 자꾸 데려오겠대.
강아지 건강에도 안 좋겠다.
그니까.
여기까지.